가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게 떨어지지 않을지 내가 잘 관리할 수 있을지 궁금할 것 같은데 어떤 방법들이 있나요?
음. 음, 음, 음. 어떠한 경우에도 벗겨지지 않는다라는 이 전제 조건하에 가발이라는 제품을 쓰는 거잖아요. 가발을 쓰는 데 있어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손님한테 없을 겁니다 라는 이 기본 전제하에 가발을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쓰고 벗는 탈착식. 이거는 사용하시는 분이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벗고 쓰고가 가능한 거를 탈착식이라고 해요. 두 번째는 고정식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고정식이라는 방법은 당사자가 잡아당기고 거친 운동 아니면 조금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도 내가 가발을 잡아당겨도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탈착식과 고정식을 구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탈착식은 나의 의지대로 쓸 수 있는 거, 그 다음 고정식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가발을 쓰고 있는 상태에서 생활하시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손님들께서도 이미 충분히 알고 계실 텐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고민이 있는 거냐면, 항상 고정식만이 더 정확하게 고정이 된다는 이 불안감만 없으시다면 탈착식도 일상생활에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바람이 많이 불고 가벼운 운동을 하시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는 절대 벗겨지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겁이 나거나 무서워서 고정식을 쓰실 필요는 없고요.
음.
탈착식과 고정식에 대해서는 어, 가발을 구입하시는 매장에서 충분히 나의 라이프 스타일이라든지 본인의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이렇게 걱정되는 심리적인 부분까지 충분히 말씀을 해주시고 책임감 있는 대답을 들어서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방법을 찾으시면 되는 거고, 우열을 가려서 탈착식은 불안하고 고정식만이 틀림이 없다 이런 생각을 안 하시기를 제가 여러 번, 오늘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고정식이 무조건 더 고정이 잘 된다라는 그런 걱정만 없으시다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다 도움이 되실 거예요.